플러스 터치하고 16대 9를 터치하시고, 자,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선생님들 여기요 미디어 터치해가지고 가져가요. 검정색 터치해 가지고, 그래서 저 V 터치하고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 요 플레이를 항상 처음으로 가져야죠. 플레이를 처음으로 터치해갖고 플레이를 처음으로 가져옵니다.
검정을 가져다 금정.
예, 검정색 가져왔습니다. 자, 됐습니까? 지금까지? 여기까지 잘 따라와 오셨어요?
예.
네.
예. 그 다음에 선생님 이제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여기다 지금 아까 저 파란 원을 그리려고 손글씨를 하니까 레이어 안에 손글씨 있잖아요.
예.
레이어 터치하면 레이어 터치해서 제일 아래에 손글씨 있죠? 손글씨.
예.
네.
손글씨 터치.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마술을 그려보게요. 선생님 여기요 왼쪽 제일 위에 여기요 터치하면 여기 터치해서 색상 그대로 넣어야 하니까, 예? 아니 채워진 원, 아니 채워진 원을 터치하시고, 자, 그 다음에 색상 좀 빨간 게 아니라 선생님 이 그린색이나 청색은 청색도 괜찮아요. 청색으로 청색. 요 그린색이나 청색이 제일 무난합니다. 크로마키 색상은 청색으로 터치해서 색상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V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요 제일 아래 원요 점 터치해서 좀 굵게 제일 굵은요. 제일 왼쪽 제일 굵은 거 있죠? 요거 터치하시고, 예, 그래가지고 요 모니터 선생님 요 모니터에다가 손을 요 원 한번 그려봅시다. 동그란 원을 이렇게 그려보세요. 잘 안 됐으면 지우고 다시 한번 그려도 됩니다. 원을 크게 딱 하나 그려보세요. 원을 이렇게 됐습니까? 그 다음에 V 터치하고, 그 다음에 터치해서 가운데로 좀 해갖고 좀 더 키울 것 같으면 키우고 이렇게 맞춰보세요. 자, 이번에 손글씨 터치하고 밑에 타임라인 손글씨 터치하시고, 요 왼쪽 요 점 3개 터치해서 점 3개요. 요 김혁 선생님 요 점 3개 터치.
예, 예, 했습니다.
그러면 요 복제 나오죠? 복제.
네.
제일 위에 복제 터치한다.
네.
복제. 복제 터치해서 요 모니터 터치해갖고 하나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두 개, 두 개 이렇게 딱 맞춰보세요.
이렇게 됩니까? 이렇게 됐어요?
네.
안 되시면 또 손 한번 드시고. 됐어요?
됐어요.
예. 지금 저 V 터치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이제 여기 지금 이미지라서 이 키네마스터는 영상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게 지금 요 10초인데 한 30초 정도로 만들어요. 왜냐면 30초 정도로 영상 작게 만들게요. 그래서 선생님 검정색 터치해서 그냥 30초까지 늘려보세요.
어디에서 그래서 30초.
예, 요거 쭉 누르면 요 숫자 바꿔지죠? 그래갖고 30초까지 오기 봐, 30초.
30초로 30초.
예, 30초.
이거 밑에 것도 다 해야 돼.
아, 그러죠, 그러죠. 30초까지 맞춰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손글씨도 두 개 다 이렇게 터치해서 이것도 30초까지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30초 이렇게. 됐어요? 30초까지 다 맞췄어요, 이렇게?
네.
예, 자, 저 위에 V, 저 오른쪽 위에 V 터치하시고, 일단은, 예, 왜냐면 이거를 네 번을 그려요, 영상을.
V요. 네.
30초가 이제 이렇게 쭉 똑같지만은, 자, 요, 처음에 가져오고요.
이거는 30초
위에 땡겨, 땡겨.
처음에 가져오고요.
땡겨 같아.
타임라인 프레이 처음 가져오고, 네 번에 공유. 공유 터치해서, 네 번에 갑니다.
네.
720, 30에 지금 뭐 13메가 정도 되니까 빨리 네 번에 터치합니다. 이렇게 네 번에.
검은 것을 먼저 30초로 만들고 해야 돼.
720에.
예, 30 최상 대하고 그냥 네 번에 하세요.
검은 것을 먼저 30초로 만들어 놓고,
잘 되죠?
그 다음에 검은 것을 먼저
네.
예, 그 다음에 이거 터치해가지고,
30초로 30초
아직도 안 오네.
그래서 요거 한 번 더 터치해가지고 요걸 요 플레이를 다 해야지만 다운로드 돼요. 요 움직여죠. 요 형 당겨요, 당겨. 앞에 터치해봐요. 그러면은 금방 끝나. 그러고 나서 이제 저장이 됩니다. 예, 요 아래요. 한번 돌아가야 나와요. 요걸 터치하고 다운로드 받습니다. 처음 시작을 해, 처음 시작이요.
다시 시작이야?
예, 그렇죠.
시작이.
터치합니다. 터치하시고 16대 9를 터치하시고,
체험 시작이네. 16대
우리 선생님 카카오톡 다운로드 폴더 생겼을 거예요?
네.
저는 export에서 가져요.
미디어.
비디오가 있네.
비디오가 있어요? 예, 예.
방금 받은
방금 들어온 비디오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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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짜리.
30초짜리 비디오가
예, 그럼 터치하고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V 터치하시고, 예? 다운로드 됐으면 V 터치하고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요, 플레이를 처음으로 가져야 하니까요. 맞추시고.
지금 잘 되고 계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레이어를 터치하시고, 미디어를 터치하시고, 조금 전에 우리 export에서 이거 만들었지 않았잖아요, 지금요.
예.
네.
방금 전에 만든 거 export 폴더.
예.
요거요.
예.
크로마키 요거 터치해가지고 다운로드 터치하면 더 합니다.
안 돼요.
그럼 내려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다 왔어요? 이제 이걸 화면을 딱 맞춰야 하니까요. 레이어 요요. Sub timeline. 예. 요요.
터치.
메인이 아니고 서브 여기 터치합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요. 좀 키워줍니다. 모니터 좀 맞게 키워주시고. 쭉 키워주시고.
딱 맞게요.
예, 자, 이렇게 좀 맞게 키워줘 보세요. 자, 여기까지 됐어요?
예.
걸고 나면은 이제 선생님 보십시오. 딱 오른쪽에 크로마키라는 게 나와, 이제. 이게 영상이 돼야만 이게 뭐니 메뉴가 나온 거예요. 이게 들어가면 안 나와. 이미지 때는 안 나와. 크로마키요, 터치야, 크로마키.
크로마키 나왔어요.
터치. 크로마키 터치하면은 선생님요, 적용 있죠, 적용이요. 여기 활성화 시키고. 예, 활성화 터치하고 나서 보면은 딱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안 된다고요?
괜찮아.
아니, 잠깐만.
나오지.
실행. 그러면 지금 우리가 크로마키 적용해가지고 안에만 보이고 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저기.
밖에도 보이잖아, 밖에도.
이제 무대를 이렇게 크로마키로 우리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선생님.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음.